안녕하세요. 고독한 허당 채널의 허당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좋아서 섬진강 주변 쪽에 한번 답사 나와 봤는데요. 오늘은 다슬기하고 재첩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쏘가리가 많이 잡히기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그런데 장마철만 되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다리가 물에 잠길 정도로 비가 많이 와요. 그래서 통제되기도 합니다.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몇 분 나와서 지금 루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이 다리를 저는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답사하러 가는 길에 지금 보이는 곳이 채계산 출렁다리입니다. 봄, 가을철에 관광객들이 되게 많고요. 지금 산하고 산을 연결해 놓은 출렁다리입니다. 전에 재첩을 잡았던 포인트에 지금 도착했고요. 한번 원래 있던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첩은 지금 보이시는 그 모래에 있는 쪽을 땅을 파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많이 없네요. 아, 물도 많이 없고 지금 부유물이 되게 많이 떴네요. 원래 이곳에서 재첩을 팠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오늘 꽝인 것 같습니다. 와, 물이 너무 더러워서 들어가기가 싫을 정도네요. 그래도 왔으니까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고목도 떠내려왔네.
껍질은 보이네요. 바로 이게 재첩입니다. 원래 다슬기 많이 나오는 그 포인트가 지금 안 좋아서 다른 곳으로 한번 와봤고요. 쓰레기 동영상 이거 뭐지? 한번 이쪽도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안으로 확인해 봤는데 아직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완전 꽝이네요. 저기 멀리 책에서 출렁다리만 보이네요. 오늘은 꽝이네요. 다음번에는 다슬기랑 재첩이 많이 보이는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